우리가 영생을 추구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전도할 때 뭐라고 외칩니까? 예수 천당 불신지옥. 지금은 이제 그렇게 외치진 않지만은 영원한 천국. 그게 뭐예요? 다른 말로 다 영원한 생명이잖아요. 여러분들 천국 가서 영원한 생명 안 누립니까? 생명 누리시려고 하잖아요. 영원한 생명. 이 부자 청년의 질문이기도 했어요. 영생을 얻으리까? 근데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잘 한번 읽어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라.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뭘 지키라? 계명들을 지키라. 여러분들 이제 이 부분을 한국교회에서는 요즘에 사실 무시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신칭의라는 교리 때문에. 사도 바울이 말했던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함을 얻는다는 것 때문에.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계명들을 지키라라고. 그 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어느 계명이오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 청년이 물어봅니다. 그 말 뜻은 뭐냐면요. 난 다 지키고 있어요. 우리 십팔 절 김전의 안수 있사니 큰 목소리 좀 한번 읽어주세요. 십팔 절.
이르되 어느 계명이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십구 절까지 읽어주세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하신 것이니라.
네, 감사합니다. 자, 십팔 절 십구 절에 여러분들은 다 해당 안 되시죠? 그러니까 다 지키시는 거죠? 다 지키시는 거죠?
네.
여기에 여러분들은 걸림이 없으시죠?
이런 것도 있는데요.
걸리는 것도 있어요? <laughs> 저 뭐가 걸립니까? 어떤 계명이 걸려요?
내 이웃을 내
내 이웃을 내와 같이 사랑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딱 안 지켰대.
자, 보세요. 이 부분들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도 이 말씀을 하셨는데, 자, 이거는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대답해 보면 돼요. 우리는 여기에 걸리는 거 없나? 지금 일단 우리가 그러면 부자 청년의 입장을 한번 볼게요. 부자 청년은요, 걸리는 게 없다고 말을 했어요. 아, 뭐 이 정도쯤이야. 다 지키는 거예요. 다 지킨다고 했을 때 이십 절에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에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다 지켜 싸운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여러분 이 말투가 어떤 것 같아요? 약간 좀 자신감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잘 생각해 보실 게 있어요. 부자 청년이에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는데 우리 솔직히 우리 이웃에게 뭔가를 심고 싶은데 내가 물질이 없을 때 심지 못할 때 그 안타까운 마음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부자들은 오히려 그게 더 쉬울 수 있어요. 어쩌면 부자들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신앙생활하는 게 훨씬 더 쉬울지 모릅니다. 십일조 그냥 하면 되고요. 모든 행사 때 나는 여유롭게 내가 씨이오라면은 내 시간을 조절해서 예배도 할 수 있고 다 모임에 참여할 수도 있고 오히려 그렇게 하면은 믿음이 좋다라고 볼 수 있고 어, 또 성공했네, 복을 받았네, 자녀들 열심히 과외를 시켜가지고 좋은 대학 가면은 어, 복 받았네. 여러분들 이게 우리의 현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부자 청년은 그런 입장에서 다 잘 지켰는지도 몰라요. 그럼 우리가 그런 입장이 안 돼서 못 지키는 게 그러면 잘못되느냐? 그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오늘 예수님께서 심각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이 말씀을 지금 여러분에게 해주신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자, 근데 뒷부분을 생각하지 말고요. 앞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이 온전함이 온전한 생명을 이룬다라는 뜻입니다. 가장 완벽한 존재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이루게 할진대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라고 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지금 우리가 받아들이느냐? 아닙니다. 그럼 우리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다 가난해져야 되느냐? 아니에요. 예전에는 이렇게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 말씀의 참된 의미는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너의 가진 모든 능력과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가지고 앞에서 말한 이 계명들을 누구든지 함께 지킬 수 있도록 이제는 네가 도와주고 네가 앞장서서 해보라는 거예요. 좀 더 쉽게 표현하면 많은 물질을 가지고 우리만 잘 먹고 잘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네가 열심히 일하고 뭔가를 해보라는 거죠. 우리 학생들이라면 앞으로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내가 먹여 살리겠다. 또 내가 정치를 해서 사회에 잘못된 부조리를 내가 정치의 힘으로 바꾸겠다. 경제 모든 것으로 바꾸겠다. 또 우리가 지금 직장 생활하는 모든 분들도 또는 우리 여기에 앉아 계시는 모든 분들도 그 삶의 위치에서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 주시는 범위 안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이 모든 것을 행하겠다 라고 고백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근데요, 이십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왜 부자 청년은 근심을 했느냐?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그 부자 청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하나의 이면적인 의미는 뭐냐면요. 그래, 네가 정말 앞에서 말한 율법에 문자적으로는 다 지켰을지 모르겠지만 그 율법 속에 담겨있는 진짜 의미가 뭔데? 그 의미를 너는 지켰다고 생각하니? 겉으로 드러나는 걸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속에 드러난 의미로 진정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걸 했다라면 네가 어쩌면 이런 많은 물질을 너 혼자서 모으는 것이 힘들었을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온전히 정말 실천하려고 노력했다라면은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 내가 지금 팔라고 했을 때 아무런 거리낌 없이 아마 팔 수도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핵심은요, 가난하게 살라라는 게 아니에요. 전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많은 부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실 거고요. 다만 나 혼자서만 잘 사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기회를 주신다라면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행할 것인가, 이걸 하나님 앞에서 아뢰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요, 하나님 나에게 많은 물질을 주시면 내가 행하, 행하겠습니다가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이것을 행하려고 하는데 저에게 물질을 주십시오. 이제 우리 기도 제목이 이렇게 바뀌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기도 제목도 이제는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그냥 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가 여러분들 단순히 물질이 더 많아지면 행복할까요? 지금 물질이 그 자녀가 더 많아지면 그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리겠습니까? 그럼 이 세상의 모든 부자들은 물, 문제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세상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솔직히 얼마나 잘 삽니까? 여러분들 예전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젊은 시절에 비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고 있습니까? 근데 그들은 그 누리는 것에 대해서 행복하다고 생각하나요? 감사하다고 생각합니까? 모든 것이 다 좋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항상 상대적이었기 때문에 항상 힘들었고 항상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서 그냥 우리가 멈춰 있어야 될까요? 그냥 왜 이렇게 되지 않나라고 생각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저에게 물질을 주시옵소서. 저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제가 이걸 살기 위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지혜를 주시옵소서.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갈 때 여러분들 하나님이 그분한테 맡기시지 않겠습니까? 하늘 곳간과 모든 것을 그 사람한테 맡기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교회에게 맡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도요, 목적의식이 생겨서 그래도 이전보다는 좀 더 나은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앞으로 기도 제목을 바꾸십시오. 이제는 우리가 내가 이 일을 행하겠습니다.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물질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사랑교회가 그냥 부흥되기를 원하는 기도, 도대체 무슨 부흥을 원하는데요? 우리가 재정이 안정되는 것? 여러분들 물론 저도 재정이 안정되면 제일 좋아요. 그렇지만은 그것만이 목적이 되면 그냥 제가 나가서 일을 해서 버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여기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평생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우리가 그렇게 원해왔던 그 삶의 모습 지금 살아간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이전보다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거 맞아요. 그렇지만 이제는 우리가 이 모든 것에서 끊고 뭔가 좀 새롭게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은요, 내가 뭔가 의미 있게 무엇인가를 한다라는 그것을 내 자신에게 알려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래도 우리 자녀가 잘 되면 좋잖아요. 나는 진짜 힘들고 어려워도 그래도 우리 자녀들이 더 잘 되면은 좋은데 나도 힘들고 우리 자녀도 힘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렸다 생각했을 때는요, 이 초점을 다시금 조금 맞춰서 내가 이제는 하나님께 뭔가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요, 언제 주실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제는 이것을 하겠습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말씀을 고백하면서 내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열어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면 모든 역사들은 그렇게 해서 움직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말하는 뭐 시크릿이나 이런 원리도 보면요, 내가 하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품으면 우주 만물의 모든 에너지와 모든 것들이 거기에 모인다, 뭐 이런 말을 해요. 우리가 그대로 할 필요도 없고 우리는 하는 게 미신적인 것도 아닌 거지만 지금 우리가 그런 마음을, 뜻을, 그 모, 마음을 우리가 한 군데로 모아서 나갈 때 우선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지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 놀라운 사역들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내 직장 상황과 모든 것을 한 번에 바뀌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목적을 가지면 나머지는 그래도 의미를 부여하니까 훨씬 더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 와서 기도를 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오늘 이 그 다음에 보니까요, 청년이 일단 이십이 절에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며 떠나갔어요. 자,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뭐라고 했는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여러분들 이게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아, 그런가 보구나. 아, 부자들은 천국에 못 들어가는구나. 여기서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지 못한다라는 뜻이에요. 공간으로 천국으로 이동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물론 그거는 이제 그 이후의 일이겠지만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을 경험하지 못한다. 쉽게 표현하면 내 마음이 너무 높아져 있어서 내, 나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 다른 말로 표현하면 철이 안 든 거예요. 근데 이게 제자들은 듣고 너무 놀랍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게 우리들이 인식하고 비슷해요. 당시 부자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기도생활의 목적이 부자이십니까? 단순히 그냥 부자가 되는 게 목적입니까? 우리 다음 세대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대학에 가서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해서 좋은 집을 사고, 또 좋은 배우자 만나고 있는 모든 삶의 부분들이 인생의 최종 목적은 아닐 텐데, 물론 우리에게는 그게 목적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거기서도 말하는 게, 우리도 결국은 부자가 우리 삶의 목적이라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복 주신 삶의 최종 종착지라면 지금 우리는 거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겁니까? 우리는 잘못된 건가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이 생각했을 때도, 제자들이 생각했을 때도 어, 부자는 하나님부터 복을 받았는데 천국에 못 가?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못 들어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던 거죠. 이거는 우리들에게도 한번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단순한 부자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내가 지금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내 존재를 인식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여기에 연륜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 좋은 연륜을 가지고 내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인생의 모든 경험을 이제는 다음 세대에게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가지고 간증을 통해서 알려주는 기회들이 계속해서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것은 독자적으로 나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라면 여러분들의 인생 얼마나 복받은 인생이겠습니까? 그때 단순히 내가 돈이 많아서 돈을 뭔가를 주는 게 복, 죽을 주는 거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살아오고 그 가운데 몸부림쳤던 나의 신앙의 고백을 그때 누군가에게 알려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열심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좀 방향을 잃어버렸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그런 생각이 든다면 다 여러분들이 방향을 잃어버렸다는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이 드신다라면 잠깐 내려놓고, 아, 내가 나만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남도 함께 이렇게 좀 돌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들의 인생을 돌볼 수 있도록 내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능력도 주시고 이 모든 상황을 분명히 새롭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충격적인 기사를 봤는데, 지금 아프리카에서 여러분들 굶어 죽는 것을 이미 많이 들으셔서 알겠지만은 지금은 장기 밀매가 그렇게 성행한다라고 합니다. 돈이 없으니까. 굶어 죽기 전에 그것을 팔아서라도 가족을 먹여야 되고, 심지어는 큰아들의 장기를 열다섯 살 된 아이의 장기를 팔아서 온 가족이 먹고 살아야 되는. 그래서 이 사진, 이 여기에 지금 수술 자국의 사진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걸 봤는데 모르겠어요. 이제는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는 반응이 별로 없지, 없을지도 모릅니다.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굶어 죽어가고 있고요. 정말 많은 이들이 굶어 죽어갑니다. 우리나라도 솔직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보다 자살하는 사람 죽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우리는 별로 무덤덤합니다. 큰 교회, 대한민국 교회 내에 수많은 성도님들이 있는데 그 성도님들이 젊은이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지는 모르겠지만 다 성전 건축, 예배당 건축하는데 그 수많은 이자를 담당하는데 모든 돈들이 다 쓰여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는 올 스톱하고 다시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우리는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 상황들을 놓고 우리가 좀 더 집중적으로 기도하면서 힘을 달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이렇게 지금 바뀌지 않으면, 누가 먼저 이것을 해나가지 않으면 아무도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하고 우리는 복을 받았다 찬양하고, 하나님이 뭔가 주시면 우리는 뭔가 됐다라고 하고, 우리 자녀들이 좀 더 잘 되면 복을 받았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도태가 된 삶으로 살아가고, 여러분들 이건 아니잖아요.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고 무엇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여기서 뭔가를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마음을 좀 함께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당장은 아니겠지만은, 아니 사실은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되는데 우리의 현실이 여기에 얽매이게 되면 아무것도 못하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힘들어도 우리 다음 세대는 조금 새롭게 되면 좋겠잖아요. 우리 구간이 여기라면 적어도 우리의 희생을 통해서라도 좋은 씨앗의 열매가 그 운동들이 일어나면 좋지 않겠습니까? 우리 젊은 집사님들도, 아니 우리 모든 분들도 여러분들 직장 생활하고 사업하는 그 부분이 거기서 그냥 끝이 나면은 너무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우리 목적을 좀 더, 조금만 더 새롭게, 내가 다 못하면 누군가의 힘을 실어줘서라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뭔가를 할, 한다라면 우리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것 같다 할지라도 다시금 우리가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뜻을 우리가 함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부터 우리가 살려야 돼요. 그리고 다음 세대를 살리자라는 게 아니라 다음 세대부터 꿈을 가지고 이 대한민국이 더 이상 추락하지 않도록 우리가 서로 생각하는 모든 방식이 좀 더 새로워질 수 있도록 경제와 모든 부분도 이 모든 것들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이 배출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들의 자녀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도 바뀌어져서 우리가 이 모든 일을, 일들을 우리가 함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사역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